안녕하세요. 이군이 채널입니다. 오늘은 도매매 스피드고를 이용하여 대량으로 상품을 등록하는 영상입니다. 경쟁률 낮은 키워드를 찾아놓고 상품 찾기와 마이폴더에 저장하여 엑셀로 등록하는 방법까지 있으니 잘 보시고 초보 셀러이신 분 또는 스피드고 대량 등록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 참고하셔서 상품 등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상품명은 꼭 가공해서 올려야 됩니다. 이후 대량으로 등록한 상품 중에 팔리는 경우 해당 상품은 추가 이미지 속성 포인트 지급 추가 이미지 등 최적화를 시켜주시면 되고, 판매가는 처음에는 마진율을 너무 높게 하지 마시고 팔리기 시작할 때 마진율을 조금씩 올려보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쟁률이 낮은 상품 키워드를 찾아 놓습니다. 경쟁률이 약간 높아도 리뷰 개수가 적거나 시즌성으로 잘 팔리는 상품이라면 대표 키워드로 정해서 상품명에 잘 적용해 준다면 노출에 유리할 수 있고 판매도 가능합니다. 키워드를 찾았다면 이제 도매매 사이트에 접속해서 해당 키워드에 맞은 상품을 검색해봅니다. 진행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 키워드도 임의로 정해서 검색하는 것이니 참고용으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상품을 검색한 후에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하여 각각 상품들을 확인하여 상세 페이지 이미지는 어떠한지, 공급사 등급, 옵션 등을 검토 후에 마이폴더로 담아줍니다. 대부분 대량 등록을 한다고 하면 그냥 상품을 보지도 않고 선택하여 등록하는데, 이런 방법은 공급사에서 상품명을 잘 만들어줬다면 그나마 괜찮지만 올바른 대량 등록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여러 셀러들이 그냥 막 등록하였다고 하면 스토어는 다르지만 같은 상품명으로 상품들이 마켓에 나타나고 찾는 고객은 상품이 같기 때문에 낮은 가격 상품을 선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개별 등록보다는 스피드고 대량 등록을 빠르기 때문에 각 상품들의 상세 내용까지는 잘 살펴보세요. 또한 이미지 사용 여부도 보시고 추가로 말씀드리지만 공급사 등급도 중요합니다. 등급이 좋아야 반품이나 교환 등 배송도 빠르고 재고관리도 잘하는 편이라 저는 되도록 3등급 이내 공급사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사용할 대표 키워드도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선택한 상품을 마이폴더로 담기가 끝났으면 이제 스피드고 마이폴더로 이동을 하여 상품을 확인해 봅니다. 마이폴더에 있는 상품의 해시태그를 대표 키워드로 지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유는 엑셀 작업에서 알 수 있으니 영상을 잘 봐주세요. 이제 상품명을 변경할 차례입니다. 등록하고자 하는 상품을 선택하여 엑셀 다운로드를 진행해주세요. 다운받은 엑셀을 열어보시면 다음과 같이 도매매 상품명으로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대표 키워드로 지정한 해시태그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트는 제가 만들 대량 등록 상품명 변경 자동화 시트입니다. 조금 전에 다운받은 도매매 마이폴더 시트에 있는 상품명을 그대로 복사하여 이곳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추가로 해시태그도 복사하여 대표 키워드 셀에 붙여넣기를 하고 상품명 가공을 진행해 볼게요. 지금 영상에 있는 상품명 대량 변경 자동화 시트는 버전 8입니다. 동일한 버전 7 변경 시트는 아래 더보기란의 블로그를 보시면 사용법을 알 수 있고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안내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사용 설명 잘 보시고 마음껏 이용하세요. 이 시트는 1000개 이상 상품명 가공이 가능하고 네이버나 쿠팡 다음에서 검색되고 있는 자동 완성 키워드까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여 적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연관 키워드 매칭 상품명 적용 기능은 버전 8에만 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가공이 완료된 상품명을 전체 연관 키워드와 비교하여 연관 키워드에 없는 단어, 키워드는 상품명에서 자동 제외시켜서 연관 키워드에 최대한 일치되도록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버전 8 시트도 충분히 테스트 중에 있으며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키워드 정착이 되면 배포 예정에 있습니다. 이제 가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매처에서 제공된 상품명과 직접 등록한 대표 키워드가 조합되고 중복, 불필요 단어들은 자동 삭제되어 가공이 되었습니다. 가공이 완성된 상품명을 연관 키워드에 매칭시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가공된 상품명을 복사하여 도매매 마이폴더 다운받은 시트 상품명란에 붙여넣어 바꿔주면 됩니다.
상품명이 잘 변경되었다면 저장하고 다시 도매매 사이트 스피드고로 이동합니다. 이제 엑셀 업로드를 해야 합니다. 엑셀 다운로드 우측에 엑셀 업로드를 클릭하여 조금 전에 상품명을 바꿔준 마이폴더 시트를 선택하고 업로드를 진행하시면 아래 상품들의 상품명이 이괄 변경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상품을 선택하고 스피드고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전송할 마켓을 지정하시고 전송 템플릿도 확인하여 지정해주세요. 모든 확인이 되었으면 이제 전송 버튼만 누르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영상을 위해 스마트스토어와 쿠팡에만 보내지만 다른 마켓에 모두 보내야 판매 확률도 올라갑니다. 모두 정상으로 전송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도매매 사이트에 있는 스피드고 전송기를 이용하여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표 키워드를 찾아서 상품명에 조합을 시켜줘야 한다는 겁니다. 고객이 검색을 할 때 일치하는 단어가 상품명에 있다면 검색률이 높아지겠죠? 물론 검색 태그나 속성값에 있다면 검색이 더욱더 잘 되는 건 사실입니다. 대량으로 등록한다고 그냥 막 등록하지 마시고 상품명의 대표 키워드를 포함하여 등록하시면 분명 판매도 기존보다 점점 늘어날 것입니다. 영상에 있는 상품명 가공 엑셀은 무료이고 아래 더보기란 블로그에 오시면 사용 설명과 다운로드 방법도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